안녕하세요, 앳나잇입니다. 이번에 아주 좋은 기회로 삼성 홈클래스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저는 유튜브에서 갤럭시 탭을 활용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주제로 정말 다양하게 다가가고 있는데요. 제가 유튜브에서는 보여드리지 않았던 바로 굿락에 대해서 차근차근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는 강의를 열게 되었습니다. 굿락은 아무래도 계속적으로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업데이트 사항에 대해서 빠른 시간 내에 여러분에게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홈클래스에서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갤럭시 탭을 이제 막 구매하셨다거나 이미 있었는데 활용법을 전혀 모르셨던 분들, 제 강의를 들으면서 갤럭시 탭에 대해서 조금 더 친숙해지고 알차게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클래스의 좋은 점은 이번에 한번 배워두면 갤럭시 탭에서만 쓰는 게 아닌 갤럭시 스마트폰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그래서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 강의에서 만나요.